아, 김준석의 뜨거운 스포츠 평론, 대한민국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집안의 속사정을 알려면 그 집에 직접 살아본 사람에게 물어보라. 오늘 우리는 아주 특별한 내부자의 안내를 받아 화려한 겉모습 뒤에 가려져 있던 중국 축구라는 거대한 집의 민낯을 속속들이 파헤쳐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집의 열쇠를 쥔 안내자는 한때 제이의 마라도나라 불리며 유럽 무대를 호령했던 아르헨티나의 슈퍼스타, 바로 에세키엘 라베시입니다. 그는 한때 중국 슈퍼리그의 왕으로 군림했고 막대한 자본이 만들어낸 구세주로 추앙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최근 털어놓은 이야기들은, 여러분, 이건 단순한 비판이나 평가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고해성사입니다. 한 용병의 솔직한 고백이자 숙주에 의존해 연명하는 기생 축구 시스템에 대한 가장 날카롭고 통렬한 고발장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충격적인 고해성사의 내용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중국에서의 파년에 대한 질문을 받자 라베시는 단 한치의 망설임도 그 어떤 미사여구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새로운 도전이라거나 축구에 대한 순수한 열정 같은 뻔한 말로 자신을 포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나는 그저 돈을 많이 벌고 싶었다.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한 글자 한 글자 너무나 솔직해서 오히려 잔인하게 들릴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의 고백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듣는 이의 가슴을 더욱 서늘하게 만듭니다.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참을 수밖에 없었다. 참을 수밖에 없었다. 견뎠다는 겁니다. 세상에 제이의 마라도나라 불렸던 세계적인 슈퍼스타에게 그의 커리어 황혼기를 보낸 사 년이라는 시간이 도전이나 성취 혹은 즐거움이 아닌 그저 참고 견뎌야만 하는 시간이었다는 이 씁쓸한 고백. 이것이야말로 중국 축구가 스스로를 포장했던 모든 낭만과 허울을 단번에 벗겨버리는 첫 번째 신호탄입니다. 이 한마디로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슈퍼스타와 중국 리그의 관계, 그것은 바로 얼음장처럼 차가운 비즈니스, 즉 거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는 냉혹한 진실 말입니다. 구단은 천문학적인 돈을 지불하고 선수는 그 돈을 위해 고통을 감내하며 그라운드를 뛸 뿐입니다. 거기에는 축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도, 동료와의 끈끈한 유대감도, 미래를 위한 그 어떤 긍정적인 유산도 존재하지 않았던 겁니다. 만약 앞서 들으신 돈에 대한 고백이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충격이었다면 지금부터 들으실 두 번째 고백은 중국 축구의 전문성, 그 급소에 비수를 꽂는 치명적인 한방입니다.
라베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에서 축구하는 건 정말 정말 힘듭니다. 왜냐하면 세 명의 외국인 선수를 빼고는 그 누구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이고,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건 단순히 중국 선수들 실력이 부족하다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을 훨씬 뛰어넘어 아예 믿을 수가 없다. 즉, 프로 선수로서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할 신뢰가 불가능하다는 아주 절망적인 진단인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라베시는 자신도 모르게 중국 축구의 가장 깊은 경폐, 그 병적인 구조의 실체를 완벽하게 그려낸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기생 생태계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더 쉽게 말해 선명의 숙주가 살명을 먹여 살리는 기형적인 구조 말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라운드 위에는 분명히 십일 명의 선수가 함께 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숙주, 즉 팀의 모든 것을 책임지는 존재는 단 세 명, 바로 외국인 선수들 뿐입니다. 창의적인 플레이, 날카로운 돌파, 결정적인 득점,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모든 핵심적인 역할이 오직 이 세 명의 어깨에만 도하게 집어지는 겁니다. 삼십오 골 이십육 도움, 라베시 혼자서 팀의 공격을 거의 다 책임졌다는 이 기록이 바로 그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나머지 팔 명의 중국 선수들은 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들은 안타깝게도 스스로 무대의 주인이 되지 못하고 그저 숙주에게 빌붙어 연명하는 기생충으로, 자기 땅에서 열리는 경기의 주연이 아닌 조연으로 전락해 버린 것입니다. 얼마나 한심한 일입니까? 심지어 중국 언론 스스로도 공은 오직 외국인 선수의 발에만 집중되고 자국 선수들은 점점 조연으로 전락하고 있다고 자조 섞인 분석을 내놓을 정도입니다. 자, 그 필연적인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첫째, 끔찍한 전술적 불균형입니다. 모든 공격 루트가 단 세 명에게만 집중되니 팀으로서의 유기적이고 다채로운 플레이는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전술 자체가 사라지는 겁니다. 둘째, 그리고 이것이 더욱 치명적인데 바로 자국 선수들의 자신감과 책임감을 완전히 말살시켜버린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스스로 상황을 해결하려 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오면 일단 생각 없이 외국인 선수의 공을 떠넘기고 어떻게든 해주겠지라며 기적을 바랄 뿐입니다. 스스로 부딪히고 깨지면서 성장해야 할 가장 중요한 기회 자체를 박탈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기형적인 생태계 속에서 과연 한 나라의 축구가 제대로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미래를 그릴 수 있겠습니까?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마침내 여러분, 돈에 대한 고백과 실력에 대한 고백, 이 두 개의 퍼즐 조각을 하나로 합쳤을 때 우리 눈앞에 과연 무엇이 보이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새빨간 거짓말 위에 위태롭게 쌓아 올린 완벽한 파괴의 악순환입니다. 모든 것이 속임수였던 겁니다. 첫째, 구단들의 뻔뻔한 기만입니다. 그들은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어 구세주들을 사들입니다. 그리고는 마치 자신들의 리그가 엄청나게 강해진 것처럼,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한 것처럼 거대한 환상을 만들어내죠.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자국 선수들이라는 기초공사, 미래를 위한 토대를 다지는 일은 철저히 그리고 완전히 외면해버립니다. 둘째, 바로 그곳으로 향한 용병들의 차가운 거짓말입니다. 그들은 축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 때문에 그곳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지갑을 채우기 위해, 그리고 그 돈을 위해 참고 견디는 시간을 갖기 위해 그곳으로 향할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치 중국 축구를 구원하러 온 영웅처럼, 위대한 상징처럼 떠받들어집니다.
바로 이 모습이야말로 현재 중국 축구를 가장 정확하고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그들은 지금 스스로 벽돌 한 장 쌓는 법, 시멘트를 바르는 법을 배울 생각은 단 하나도 하지 않은 채 오직 외부에서 가장 실력 좋은 기술자들만 비싼 돈 주고 데려와서 눈 깜짝할 사이에 화려한 초고층 빌딩을 지으려는 것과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묻겠습니다. 그렇게 비싸게 모셔온 최고의 기술자들이 계약 기간이 끝나 모두 떠나고 나면 과연 그 자리에는 무엇이 남게 될까요? 남는 것은 오직 차갑고 황량한 폐허더미뿐입니다. 속은 텅 비어버린 외부의 힘에만 의존하는, 그래서 그 어떤 밝은 미래도 희망도 그릴 수 없는 그런 무너져 내린 축구 말입니다.
자, 여러분, 잠시 뜨거워졌던 가슴을 가라앉히고 이제는 좀 더 차분하고 냉정한 시선으로 이 문제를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라베시의 이 충격적인 이야기가 결코 그 혼자만의 특별한 경험이나 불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시스템 전체의 문제입니다. 그 증거로 중국의 주요 언론인 소후닷컴 스스로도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이렇게 인정했습니다. 슈퍼리그를 거쳐간 수많은 외국인 선수들이 라베시와 아주 비슷한 경험을 토로해 왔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앞서 제가 말씀드린 그 기생 생태계라는 끔찍한 질병이 결코 라베시 혼자만의 착각이나 주관적인 느낌이 아니란 뜻입니다. 이것은 수많은 사례를 통해 이미 검증이 끝난 명백한 현실이며 돈만 쏟아부으면 된다는 실패한 모델이 어리석게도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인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쏟아부은 그 막대한 돈은 축구의 튼튼한 미래, 백년대계를 세우기 위해 쓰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곪아 터지기 직전인 상처의 고통을 아주 잠시 잊게 해주는 세상에서 가장 비싸고 효과는 지극히 짧은 임시방편 진통제를 사들인 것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 속에는 참으로 가슴 아픈 역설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이 파괴의 악순환이 낳은 가장 큰 피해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천문학적인 돈을 잃은 구단주일까요? 아닙니다. 그 돈을 벌기 위해 참고 견뎌야 했던 외국인 선수들일까요? 역시 아닙니다. 진정한 그리고 가장 큰 피해자는 바로 그라운드 위에 함께 서 있던 팡 퉁명의 중국 선수들, 바로 그들 자신이었던 겁니다. 자국 축구의 희망찬 미래가 되어야 했을 바로 그 젊은 선수들 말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성장할 기회를 박탈당한 채 그저 의존적인 존재로 전락했습니다. 자신감을 잃고 책임감을 배울 기회조차 얻지 못했습니다. 그들을 돕기 위해 영입된 외국의 구세주들이 역설적이게도 그들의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걸림돌이 되어빈 것입니다. 이 얼마나 기가 막힌 모순입니까? 라베시의 고해성사는 이미 지나간 과거의 목소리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국 축구의 현재를 무서울 정도로 정확하게 꿰뚫어보는, 그리고 미래까지 예견하는 가장 날카로운 진단서입니다. 외부에서 실력 좋은 기술자를 빌려오는 방식으로만 집을 짓는 한 팔십 명의 선수가 삼십 명의 선수에게 의존해 살아가는 이 기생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그들이 손에 쥐고 있는 모든 것은 그저 눈앞에서 아른거리는 화려한 신기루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기술자들이 모두 떠나버렸을 때 그 자리에는 차가운 폐허 더미만이 남게 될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 중국 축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 그 자체입니다. 참으로 비싼 그리고 뼈아픈 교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라베시의 이 통렬한 폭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비단 중국 리그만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돈의 힘에 의존하는 모든 리그가 겪는 공통된 질병일까요? 여러분들의 뜨거운 의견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김준석의 뜨거운 스포츠 평론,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이어질 뜨거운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